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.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. 세상은 따뜻해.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.
오늘은 속초에 있는 영랑호를 찾았습니다. 멀리 보이는 곳이 울산바위입니다.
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.
울산바위, 이렇게 울산바위가 보이고요.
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.
영랑호가 엄청 넓어요.
때론 오해하고 서로 미운 적도 있지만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지켜줬잖아.
경포호수는 될 게 아니에요. 길이하고 경치도 아주 좋습니다. 자연 그대로 놔둬가지고 너무 좋아요.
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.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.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. 가끔은 힘들어 견디기 어려워도 내 곁을 지키는 네 존재로 난 늘 감사해.
범바위라고 합니다.
생각지
고래바위 같아요. 여기 보면 고래 주둥이 같이 딱 이렇게 돼가지고, 고래 여기 보면 고래 주둥이 같아요. 고래바위 같아요. 저도 범바위가 아니라.
위로했잖아. 때론 혼자이고 싶은 맘도 없진 않았지만 결국엔 또 우린 하나인 것을 알게 됐잖아.
아,
이제서야 모든 것은 달라진 거야. 길고 긴 시간이 우리에게 느끼게 한 거야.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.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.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.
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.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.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.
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
참 아름답다 그렇지? 여기 숲길이 어저께 뭐
너와 시작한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
가마우지가 많이 더운가 봐요. 날개짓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날개를 벌리고 많이 더운 듯해요. 저기 가마우지가.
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
물오리도 있고. 가마우지가 배설물 때문에 바위가 하얗습니다. 아주 흰 바위가 돼버렸네. 바위가.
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
저 바위가 얼마나 뜨겁겠어요. 달아가지고. 와, 저 숨을 저 가마우지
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.
숨을 그냥 하네요.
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.
목 있는데 보세요. 와, 덥긴 덥네.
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.
저 바닥이 바위가 온도가 어마어마할 텐데 저렇게 높이.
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덥다. 겁낸다.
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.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 내 손을 잡아줘. 오늘 데이트도 멋졌어. 너도 좋았어. 내일은 또 어떤 곳을 너와 함께 가볼까? 너와 함께 먹고 싶었던 명동 길거리 음식, 내일 그걸 먹으러 가볼까? 너와 마주 앉은 지금이 난 좋아. 너의 마음도 알 것 같아. 모두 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물 들킬 것 같아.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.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 손을.